안녕하세요 나랑이들. 가방보다 주얼리를 훨씬 좋아하는 이츠나라입니다. 오늘은 진짜 사기가 힘들다는 에르메스의 베스트셀러 두 가지 아이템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저는 어렸을 때부터 주얼리 너무 좋아해가지고 가방 이런 거보다 주얼리에 쓴 돈이 진짜 훨씬 많고, 제가 이렇게 사십 대가 되어보니까 이제는 가방 이런 것도 주로 에코백 이런 거 많이 들고 다녀요. 무거운 게 질색인데 이런 파인 주얼리 같은 경우는 계속 하루 종일 끼고 있을 수 있으니까 만족도가 너무너무 높다. 첫 번째는 제가 정말 정말 사고 싶어가지고 매번 매장에 갔는데 없어서 못 사다가 갤러리아 매장에 가서 여쭤보니까 이 반지가 안 들어온 지가 삼 개월이 넘었다고 하더라고요. 한국에서는 팔 수가 없다. 근데 또 이거를 프리미엄 붙여가지고 사고 싶진 않고 정품 여부도 걱정되고 하잖아요. 아, 안 되겠다 해서 마침 미국 괌에 여행 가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괌에는 왠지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친구한테 부탁을 했더니 웬걸 진짜 가자마자 바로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친구 통해서 바로 한 번에 샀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제가 손이 유독 까맣고 노래가지고 실버를 너무 좋아하는데 디자인이 독특하면서도 볼드하면서도 심플하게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거예요. 캐주얼에 입었을 때도 포인트가 되고 좀 여성스럽게 입거나 갖춰 입었을 때도 꾸꾸꾸의 느낌을 눌러줄 수 있는 느낌이라서 너무 좋았고, 단점은 은제품이다 보니까 색깔 변색이 좀 쉽게 잘 되고 공기 안 통하게 지퍼백에다 넣으셔가지고 보관을 하시거나 오히려 자주 착용을 하면은 변색이 덜 된다고 하더라고요. 또 저는 껴보고 산 게 아니잖아요. 근데 이 디자인은 두꺼운 디자인이기 때문에 주변 살이 눌리기 때문에 평상시보다 조금 큰 사이즈를 사시는 게 훨씬 편해요. 처음에는 안 들어가는 거예요. 저는 이 검지 손가락에서 끼려고 샀는데 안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끼고 다니거나 아니면 여기다 끼니까 또 너무 여성스러워서 싫고, 그래서 이걸 늘려주는 서비스가 있더라고요. 근데 에르메스 샹달 반지에는 고리 하나하나마다에 다 각인이 되어 있어요. 매장에다가도 여쭤봤는데 그것 때문에 이걸 늘리게 되면 고유 디자인이 늘어날 수 있고 그 각인이 없어질 수 있기 때문에 늘림 서비스가 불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설 업체에서 이걸 늘려주기도 하는데 그러면 이 디자인이 망가진다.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너무 불편하니까 제가 이거를 늘릴 때를 다 알아봤거든요. 가격이 뭐 팔만 원에서 십만 원 다양하게 업체에서 부르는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면 한 곳을 늘려가지고 조절을 해주시더라고요. 근데 지금 이렇게 들어가잖아요. 결국에는 어떻게 됐냐면 제가 그때 이후로 살을 좀 뺐어요. 그러니까 살을 빼니까 반지가 들어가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살을 빼야 된다. 그리고 또 끼다 보면은 손가락이 또 얇아져가지고 지금은 편안하게 잘 끼고 있습니다. 근데 에르메스도 이게 가격을 계속 인상을 해가지고 제가 괌에서 샀던 가격보다도 더 올랐는데 문제는 한국에서 구할 수가 없다는 거. 왜 안 파는 거예요 도대체? 저는 너무너무 만족하고 잘 끼고 있거든요. 이건 평생템으로 진짜 잘 낄 것 같아요. 에르메스에서 인기 많은 이유를 알겠다. 못 구하는 이유도 알겠다. 그래서 이거 사시고 싶으신 분들은 해외에 가셔가지고 직접 꼭 껴보시고 사셔라. 손은 붓고 막 이러잖아요. 그래서 이건 볼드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진짜 껴보시고 실착을 해보시고 사셔야 될 것 같다.
두 번째 에르메스템은 짠! 클릭아슈 제품이에요. 이것도 인기템이라서 매장에 가면 늘 없더라고요. 근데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해야 되나? 처음 갔을 때 있어가지고 저는 그날 다 사버렸거든요. 저게 엄청 마음에 들어가지고 사야겠다 이런 건 아니었고, 많은 사람들이 열광하는 인기 있는 템은 이유가 있다. 보이면 사두면은 후회가 없다. 근데 화이트 컬러는 진짜 여름에 하기도 너무 좋고 화이트여서 좀 심플한 느낌이 주면서도 고급스러운 게 있어서 이것만 해도 되게 포인트가 되고, 이 아이템도 마찬가지로 캐주얼이나 꾸꾸꾸한 정장 룩에도 잘 어울리고, 클릭아슈 같은 경우는 색깔도 되게 다양하게 나오잖아요. 직접 매장에서 차보면은 내 피부에 탁 맞는 컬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별로 고민하지 않고 이 컬러로 선택을 했는데, 제가 팔찌를 막 좋아하진 않거든요. 한동안 사놓고 안 썼었는데 역시나 인기 많은 템들은 사두면 손이 가더라고요. 점점 더 한 해 한 해가 갈수록 나이 먹으니까 더 손이 가게 되고 약간의 무게감이 있지만 불편할 정도는 아니다. 변색이나 이런 거는 전혀 모르겠고 더스트에다가 넣어서 보관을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것도 가격이 다 많이 올라가지고 내가 이걸 갖고 싶다고 하면은 빨리 사는 게 이득이다. <laughs> 구하기 힘든 인기템들을 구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은 그냥 매장에 가셔가지고 가실 때마다 여쭤보세요. 이런 패션 주얼리 템들 같은 경우는 실적이랑 상관없이 그날 재고가 있으면 사실 수 있거든요. 저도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압구정 갤러리아 갔다가 그날 가방까지 세 개를 샀거든요. 매장에 가실 때마다 한번 여쭤보셔라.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한국에 없거나 못 구하는 제품들은 해외여행 가실 때 해외 에르메스 매장에서 구하시면 훨씬 쉽다. 가방 받는 것도 훨씬 쉽잖아요. 한국 에르메스에서 구매하실 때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방법은 상품권으로 교환해서 구매하시는 거거든요. 백화점 앞에 상품권 가게들이 있잖아요. 현금을 상품권으로 바꾸면은 많게는 삼 점 몇 프로 이렇게 할인까지 되니까 저도 그래서 요거 다 현금으로 제일 저렴하게 구매하고 백화점 적립도 하고 했거든요. 저는 그래서 명품 살 때는 일시불로 상품권으로 바꿔서 사고 있습니다. 사치품을 살 때는 그 정도 여윳돈이 있을 때 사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소비를 하고 있고, 역시 사람들이 좋아하는 제품들은 아 너도 나도 너무 하니까 별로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또 반대로 다 이유가 있어요. 사람들한테 인기 많은 이유가 있다. 진짜 손이 자주 가고 언제 어디서나 쓸 수 있고 너무 튀어가지고 한 번 쓰고 말고 이러는 게 아니라 꾸준히 쓸 수 있고 내가 투자한 돈에 뽕을 뽑을 수 있다. 그래서 저는 너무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러면 또 알차고 재밌는 영상 준비해서 올 테니까요. 아직도 구독 안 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남겨주세요. 안녕!